여러분, 요즘 시장을 보면 마음이 참 불안합니다. 뉴스에서는 ETF 얘기, 기관 자금 유입 얘기가 넘쳐나는데 정작 우리가 보는 차트는 오르락 내리락 흔들리기만 하죠. 그런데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진짜 큰 변화는 조용히 다가온다고. 지금 리플이 보여주고 있는 건 바로 그런 변화입니다. 중동과 라틴 아메리카 은행들이 실제 결제망으로 리플을 쓰고 있고, 미국에선 ETF를 통한 자금 유입이 코앞까지 다가왔습니다. 이게 단순한 개인 투자자의 참여가 아니라 연금 펀드 같은 수십조 규모의 기관 자금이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리플은 멈춰있지 않습니다. 원장 속도를 더 빠르게, 보안을 더 튼튼하게, 비용은 더 낮추는 업그레이드까지 준비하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코인이 오르고 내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금융의 기본 틀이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몇 년 전 비트코인을 볼 때도 처음엔 투기라고만 했는데 지금은 전 세계 ETF가 생기고 기관이 담고 있죠. 리플도 똑같은 길을 걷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다만 아직 시장에 완전히 반영되기 전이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결국 우리가 할 일은 남들보다 먼저 이 변화를 보고 준비하는 것입니다. ETF가 승인되고 대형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고 기술 업그레이드가 반영되는 순간에는 이미 늦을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하게 부탁드리고요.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세요. 최근 시장에서 가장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건 바로 XRP 현물 ETF 승인 임박 소식이에요. 블룸버그랑 폴리마켓 자료를 보면 승인 확률이 무려 85%에서 98%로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된다는 분위기죠. ETF가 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그냥 쉽게 말해서 주식 계좌로도 XRP에 투자할 수 있게 만든 상품이에요. 클릭 한 번으로 간단하게 투자할 수 있다 보니 개인 투자자뿐 아니라 연금 같은 기관 돈도 훨씬 쉽게 들어올 수 있는 구조가 된 거죠. 그러면 시장에 수십억 달러 단위의 돈이 신규 유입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고래들 움직임도 눈에 띄는데요. 수억 개의 XRP를 개인 지갑으로 옮기면서 장기 보유에 들어간 큰 손들이 있고, 반대로 일부는 갑자기 매도 물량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요즘 가격이 위아래로 크게 흔들리는 이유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기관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XRP가 단순히 투기 자산이 아니라 ETF와 글로벌 파트너십을 통해 실사용 사례를 계속 넓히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세계적인 crypto 투자사 판테라 캐피털 들어보셨나요? 그 CEO인 댄 모어헤드가 최근 CNBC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리플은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 스위프트 자리를 노리고 있다. 쉽게 말해서 지금까지 국제 송금의 왕자였던 이 스위프트를 리플이 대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앞으로 5년 안에 XRP 레저가 스위프트 거래량의 14%를 처리할 수 있다는 구체적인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물론 여기엔 찬반이 갈립니다. 긍정론은 드디어 낡은 시스템을 대체할 때가 왔다는 시각이고, 비판론은 아직 성과가 부족하다, 체인링크 같은 다른 프로젝트가 더 앞서 있다는 의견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자산 운용사들이 XRP 기반의 ETF를 준비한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리플이 제도권 무대에서 인정을 받고 있다는 증거라 보시면 되겠죠. 기술적 분석 얘기도 하나 짚고 가겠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매튜즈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XRP가 지금 투자자들의 인내심을 시험하고 있지만 결국엔 달에 간다. 특히 그는 3달러 구간을 최종 보스 저항선이라고 표현했어요. 쉽게 말해서 게임에서 마지막 관문 같은 거죠. 이걸 확실히 뚫고 지지선으로 바꾸면 그때부터는 큰 폭발이 시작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가 제시한 장기 목표가는 26달러, 현재 가격에서 약 7배에서 8배 이상 상승 가능성을 본 거죠. 다른 전문가들도 대체로 비슷하게 최소 9달러에서 11달러, 크게는 두 자릿수 후반까지 열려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라는 게 당연히 영원하진 않잖아요. 코인 초창기에 투자해서 부자가 된 사람들처럼 이 기회의 문이 닫혀버리기 전에 이번에는 놓치면 안 됩니다. 네트워크가 더 커져서 모든 사람들이 알기 전에 지금 이 순간을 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많은 기업들, 트럼프까지 주목하고 있는 이 암호화폐를 평생 열심히 살아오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전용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 어떠한 금전 요구나 후원 요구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결국 중요한 건 지금 우리의 선택입니다. 이번 시장을 또다시 그냥 지켜보기만 할 건지, 아니면 이번엔 작은 용기라도 내서 내 자산을 불려나갈 준비를 할 건지. 이제 곧 금리 인하가 다가오고 큰 자금들이 움직일 시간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결정은 빠를수록 그만큼 더 많은 기회가 되어 돌아옵니다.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도 더 깊은 소식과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